볼륨 up 가발.
Volume up 가발.
요거 이제 부분 가발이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응,
부분 가발 중에 volume up 가발인데 보시다시피 지금 똑딱이가 똑딱 보이시죠?
예, 똑딱이 있어요.
응,
똑딱 제품인데요.
네.
응,
이 가발 같은 경우에는 원형 탈모처럼 국소적인 탈모나 아니면 필요한 볼륨을 주고 싶을 때 사용하는 거죠.
아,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이제 부분적으로 여기 이제 보면 똑딱이가 있어요.
네네, 똑딱.
이렇게 똑딱이. 요걸로 이제 찝는 거죠, 머리를.
네네.
예.
두 번째는 앞머리 가발인데 앞쪽이 많이 빠지게 되면은 가리고 싶잖아요. 그래서
자, 그러니까 여기 정수리 부분이 많이 빠졌을 때 아니면 여기 앞쪽이 이렇게
응,
앞쪽이
앞쪽이 많이 빠졌다. 그러면 이제 이게 전체 가발 아닙니까, 선생님?
전체 가발처럼 보이시는데 막상 또 쓰게 되면은 여기 마네킹에서도 보시겠지만 여기 뒤쪽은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위쪽만 써주는 부분 가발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부분 가발이라는 게,
부분 가발.
응.
아, 요게 이제 요렇게 얹으면 여기 주변 머리하고 이제 하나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아,
아.
그렇죠.
요렇게.
네.
아, 여기 이렇게.
세 번째 가발은 정수리 부분 가발입니다. 머리 가발을 위에다가 씌워주는 건데요.
네네네.
전체적으로 위에 정수리 쪽에 숱이 없을 경우에 사용하는 가발입니다.
한복을 입을 경우에 저는 머리가 짧아가지고 이렇게 좀 올린 머리를 좀 하고 싶은데, 응.
올린 머리요?
어떻게 이 가발을 이용해서 올린
그럼요.
아, 손님, 예, 손님
가발을.
머리를 할 수 있는지.
네네.
앉으세요.
네. <laughs> 네, 네.
예, 찾아오셨어요. 저희 유명해서. 예, 예.
살짝 우아하게 한복에
네.
네.
어울리는 스타일로 할 건데요.
아, 선생님도 이제 머리가 숱이 조금 얇아지셨네요. 보니까.
그래서
그럼 내 나이에 이만하면은 괜찮지. 왜 고기는 찍고 난리야.
아, 그럼요. 예?
자기는 심었다며.
예, 예. 아니, 똑딱이 하는 모습을 시청자분께
인간이 그냥?
네.
아이, 그래,
보여드리려고요.
아, 좀 빨리 좀 해요.
됐어.
나 해야 되니까.
네.
됐어.
똑딱.
응, 응,
똑같이 똑딱. 똑딱. 그리고 중요한 건 탑이 이렇게 떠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눌러서
응, 응,
오, 진짜 선생님 달라졌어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똑딱 긁으면서 똑딱.
응. 오. 응,
그쵸? 그 다음에 우측 좌측 누르면서 똑딱.
응.
중요한 건 예, 누르면서 하셔야 돼요.
선생님 드라마의 여주인공 같은 느낌인데요?
됐어, 인간아.
<laughs> 오늘은 주제가 오드리 헵번이기 때문에
<laughs>
오드리 헵번.
정말?
맞아, 제가 그랬잖아요.
오드리 헵번입니다.
여주인공 같다고.
오늘은 오드리 헵번이
어?
어떠세요?
<laughs> 오드리 헵번이
오드리 헵번으로 한
야, 느낌 완전 달라요.
와.
다음에
오드리 헵번이 왔다가 울고 가겠다.
그래서 오늘은 오드리 헵번의 up 스타일로 지금 여기 가발 보이시죠?
응,
이렇게 뒤에 요즘에 장식만 할 수 있는 부분 가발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응.
야.
아프지 않게.
아프지 않게 유핀으로 살짝만 연결하시면
응, 응, 응.
자, 보세요.
어머, 이거 마음에 든다.
확 다르다.
자, 지금 뒷모습 이제 보여드립니다.
잠시만요.
마음에 들어.
네.
자, 지금 저희가 지금 깔끔하게 정리는 못했지만 어느 정도의 느낌 보시라고.
<laughs> 응.
야.
<laughs> 저기 이러시면 안 돼요. <laughs>